2020 고2 모의고사 3월 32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문제인데 뭐 이걸 단락 구조는 간단했다. 처음에 이제 주제 던졌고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을 펼친 다음에 다시 주제를 반복하고 있는 그런 구조, 그러니까 addition 구조, 뭐 간단했다. 그리고 이걸 뭐 변형 문제로 아주 추천하고 싶은 글은 아닌데 일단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this 이 부분 이용해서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넣기 대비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주제는 뭐 충분히 알 수 있고, 혹시 나중에 이제 주관식으로 나온다고 했을 때 조금 나올 수 있는 부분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Nothing happens immediately. 어떤 것도 즉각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we can't see any result. 우리는 어떤 결과도 볼 수 없습니다. 우리의 practice, 실행으로부터. Practice는 뭐 연습이란 뜻도 있지만은 실행이란 뜻도 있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실행하는 것으로부터 결과를 바로 볼 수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이게 바로 주제문이겠다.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이야기가 들어가. This is like the example. 그것은 예와 같습니다. 그 남자의 예. 해놓고 관계대명사 어떤 남자나요? Tries to make a fire. 불을 만들려고 애쓰는 뭐함에 의해? 두 개의 나무 짝대기를 함께 비빔에 의해서. 왜? 나무를 이렇게 비벼가지고 그 열을 이용해서 불을 내려고 애쓰는 그런 남자의 예와 같다는 거지. 그래서 이 남자는 그는 says to himself, 그 자신에게 말합니다. They say, 그들이 말했지. 여기서는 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말했어. There's fire here. 여기 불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 짝대기를 비비는 곳에 불이 있다. 불이 생긴다고 말했지. 이러면서 그래서 그는 begins, 시작합니다. Rubbing energetically. 아주 힘차게 문지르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he rubs, 그는 문지릅니다. On and on 하면 계속해서 문지릅니다. 하지만 he is very impatient. 그는 아주 참을성이 없습니다. 인내심이 없다는 거지. Impatient. 자, 이렇게 impatient. 이제 어휘는 체크를 하자. im이 들어갔으니까 참을성이 없는 거야. patient 하면 인내심이 있는 이런 뜻이겠지만, 자, he wants to have that fire. 그는 그 불을 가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불은 오지가 않습니다. 불이 붙지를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he gets discouraged. 그는 낙담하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discourage. Encourage가 아니라 낙담을 하는 거니까 이것도 어휘 체크. 그리고 멈춥니다. 뭐 하기 위해? 잠시 동안 쉬기 위해서. 여기서는 어법 조심해야 되는 거, stop 다음에 ing 쓰면 안 된다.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자. 그래서 이건 to 부정사 부사 목적으로서 쉬기 위해 멈춘 거. 요거 그 어법 체크. Then 그리고 나서 he starts again. 그는 다시 시작합니다.
하지만 the going, 그 진행 과정이 is slow, 느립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쉽니다. 또 하다가 또 쉰대. By then, 그때쯤 그 열은 disappear, 사라집니다. 열이 당연히 사라져야 되겠지. 그때쯤 또 쉬니까. 이것도 어휘 체크, appear이 아니라 disappear, 사라졌다. He didn't keep at it long enough. 그는 그것을 충분히 오랫동안 지속하지 않았습니다. 왜? 좀 불이 붙을만 하면 이제 뭐 쉬어버리니까. 그래서 그는 계속 문지릅니다. 언제까지? 그가 gets tired, 지칠 때까지. 그리고 나서 he stops altogether. 그는 완전히 그만둬 버립니다. 자, not only is he tired. 자, 이게 이제 not only 부정어가 나가게 되면 100% 도치가 일어나지. 그래서 그는 피곤했을 뿐만 아니라 he becomes more and more discouraged. 그는 점점 더 낙담하게 됩니다. 언제까지? 그가 완전히 포기할 때까지 낙담하게 된다는 거야. There's no fire here. 여기 불은 없어. 이렇게 포기를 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이야기의 정리가 들어가지. 실제로 he was doing the work. 그는 그 일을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there wasn't enough heat. 충분한 열이 없었습니다. 어떤 열? 그 불을 시작하게 할, 그러니까 불을 생겨나게 할 그런 충분한 열이 없었다. 그 불은 was there all the time. 항상 거기 있었다. 하지만 어땠다는 거야? 그가 끝까지 노력하지 않았다는 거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되니? He didn't carry on. 그는 끝까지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그 일을 계속하지 못했다. 이렇게 정리된다고 하겠다. 뭐 빈칸 문제 충분히 찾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까 선생님이 언급했다시피 우리가 그 주관식 나온다고 할 때 종종 내는 게 뭐냐 하면 이 not only 구문을 원래 이렇게 낼 거야. He is not only tired, but he becomes 이렇게 딱 나올 거야. He is not only tired. 그러면서 이제 뭐 주관식으로 not을 제일 앞으로 오게 해서 이 문장을 다시 고쳐 쓰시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not only가 앞으로 나가고 부정어가 앞으로 갔으니까 도치로 적어주는 거. 요거 어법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아까 뭐 하면서 어휘 체크하라고 했던 것들 있지. 뭐 그렇게 어휘 문제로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접두사 들어가 있는 그런 어휘들 있잖아. 뭐 impatient, encouraged, 아니 discouraged. 그 다음 또 어디 있냐? 여기 밑에도 이제 discouraged 뭐 이런 부분들 있지. 이런 부분들 여기 또 disappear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휘에 있어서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법에 있어서 특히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stop to 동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쉬다지. 그래서 틀리게 낼 것 같으면 stops resting 이렇게 낼 거야. 이렇게 하면 쉬는 것을 멈추다니까 의미가 완전 틀어져 버리지. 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법 조심하고 아까 주관식은 not only 구문. 뭐 그 정도 정리한다면 뭐 그렇게 32번은 까다로운 지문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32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